07 수직선 위의 선분의 외분점이다. 바깥에서 나눈다고, 바깥에서. 그러니까 선분의 바깥에서 나눠. 바깥. 그럼 이제 수직선 위에 두 점 A, x1, B, x2와 선분 A, B의 연장선 위에 있는 점이에요. 연장선 위에 있는 점. 내분점은 선분 AB 위의 점이거든. 내분점. 내분점은 선분 AB 위의 점이야. 여기 봐봐, 여기 06 내분점에서는 선분 AB, A, 선분 AB 위의 점이잖아. 선분 AB 위의 점. 그러니까 선분 A, 선분이 AB가 있으면은 요 위에 P점이 있다고. 근데 외분점은 뭐냐? 외분점은 연장선 위야. 연장선. 연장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선분, 여기가 선분 AB고 연장선에 Q가 있다고. 연장선에 Q. 연장선에. 자, 그래서 AQ 대 QB가 M 대 N이다. 단, M이 0보다 크고 N이 0보다 클 때 점 Q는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고 하고 하면 점 Q를 외분점이라고 그래. 외분점. 그래서 점 Q의 좌표 Q는 이건 암기지, 암기 이거. 이건 암기다. 그래서 점 Q는 M-n분의 mx2-nx1. 단 m하고 n은 같지 않다. 이게 내분점에서 m하고 n이 같으면은 중점이야. 근데 외분점에서는 이게 같은 게 나올 수가 없어. 그럼 여기에서 이거 이제 구별 좀 해야 되는데 이게 m이 크잖아. M. M. 그러니까 이게 AQ 대 QB가 M 대 N인데 M 대 N인데 M이 Q다. M이 크다. M이 크면은 요 Q점이 B의 옆에 찍혀. B의 옆에 찍혀. 이게 길잖아. 이게 M 대 N 이렇게. 근데 이제 두 번째 요거 N이 더 크다. N이 더 크면은 그 외분점 어디 찍혀냐? A 옆에 찍혀. 여기 A 옆에. A 옆에 찍힌다. 그래서 이거 M 대 N이 되는 거든. M 대 N. 그래서 저기 N이 더 크면은 A 옆에 찍혀. A 옆에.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인 거는 학생들은 이제 요거를 암기하는 거, 요거. 요 앞에 게 더 큰 거. 앞에 게 더 크면 어디에 찍힌다? 외분점이 오른쪽에 찍혀. 앞에 게 저기 M이 더 크면은, 만일에 N이 더 크면은 외분점은 왼쪽에 찍혀. 왼쪽에 찍힌다. 이거를 이제 알아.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 알고 있어야 된다. 문제 보자.
다음 수직선 위의 점들에 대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어라. 29번. 점이 1부터 5까지 쭉 있네. P, A, B, Q인데 가로 1번 점 Q는 점 Q가 있고 선분 AB가 있고 몇 대 1로 외분한다. 그럼 점 Q가 있고 선분 AB가 있고, 자, 근데 이거 잘 봐야 돼. 이 순서를 봐야 돼. 순서. 선분 AB야. 그러니까 A부터 봐야 돼. A부터. A가 먼저잖아. 그럼 요 A점부터 Q점까지 보는 거야. 뭐야? 2지 2. 2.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B. B. 그러면 B부터 Q까지 보는 거야. 1. 그러니까 몇 대 몇이냐? 2대 1 되는 건 2대 1. 그 다음에 점 Q는 선분 A, B 내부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연장선 위에 있지. 그래서 외분이 되는 거야. 외분. 외분. 이렇게 이거 잘 쫓아와야 돼. 두 번째, 가로 2번. 자, 가로 2번은 뭐냐? 점 P는 선분 A, B를 2대 3으로 점 P. 점 P는 요거고, 선분 AB, 선분 AB는 요거. 자, 그러면 이제 뭘 봐야 되냐? 이 순서 봐야 돼, 순서. 먼저 선분 A가 나왔죠. 그러니까 순서가 이거 중요해, 순서. BA 그러면 또 달라져. 자, 선분 AB잖아, 선분 A. 그럼 A를 보는 거야, A. 그 A부터 P까지. 얼마야? 2네, 2. 2. 그 다음 이제 B지, B. B. 그러면은 B부터 P까지 보는 거야. 3이네, 3. 그러니까 2대 3이 되는 거야, 2대 3. 2대 3으로 외분이지, 외분. 선분 AB 연장선에 있으니까. 연장선은 오른쪽도 연장선이고 왼쪽도 연장선이야. 30번. 30번. 아, 수직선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아, 점이 많네. 점 P는, 아, 점 P 찍고, 선분 AB를, 선분 AB, 이거. 그럼 일단 이거 외분점이겠다. 그치? 선분 AB 바깥 연장선에 있으니까. 그 외분이겠네. 자, 근데 봐야 돼. 이제 뭐 선분 AB지, BA가 아니야. 선분 AB라. 그럼 A부터 봐야 돼. A부터. 그러면은 A부터 P까지 몇 칸? 한 칸. 자, 두 번째는 B, B. 야, B. 자, B부터 P까지 몇 칸? 몇 칸 이거? 하나, 둘, 세 칸. 그러니까 몇 대 몇이? 1대 3이지, 1대 3. 1대 3으로 외분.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다음, 가로 2번. 아, 이거 됐고. 가로 2번. 점 Q는, 점 Q? 점 Q 찍자. 점 Q는 선분 AB를, 아, 선분 AB. 몇 대 3으로 외분한다. 이거 일단 점 Q가 선분 AB 외부에 있지 않냐. 연장선에 있다고. 그러니까 외분이겠지, 외분. 자, 아무튼 자, 이것도 봐야 돼. 선분 AB야, BA가 아니야. 그러면 선분 A, A. A랑 Q점과의 그 떨어진 거리 보는 건 뭐야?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아까 5대 3이겠네. 아, 이거 또 확인해야 돼. 야, B 확인하자, B. 자, B는 여기서부터, B는 B, 그 다음 이제 B부터 Q까지야. 뭐 하나, 둘, 셋, 세 칸이잖아. 그래서 5대 3 외분. 이렇게 한다, 이렇게. 자, 잘 모르겠으면 언제든지 질문하고, 다음에 3번. 뭐야, 이게. 점 모는 선분 PA를 5대 4로 외분한다? 선분 PA? 선분 PA. 선분 PA를 5대 4 외분? 가로 3번이다, 지금. 5대 4 외분? 야, 지금, 아, 이거 옆에다 써야겠다. 이거 5대 4 외분이지. 5대 4 외분. 그러면은 지금 5가 크지 않냐, 5가. 5가 앞에, 지금 왼쪽에 크지? 그 외분점 여기 있겠지, 여기. 여기 있겠지. 이쪽이 크지. 그러면은 5대 4니까 그 P점에서 5칸 간 거야, 5칸. 그 P점에서 5칸 갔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겠네, 여기. 이게 5가 되는 거지, 5. 5. 야, 4도 확인하자, 4도. 4, 요거 4. 4. 그러면 A에서 4만큼 갔겠네. 하나, 둘, 맞잖아, 4. 그 점 뭐냐? 점 C다, 점 C. 점 C. 그래서 점 C가 선분 PA를 5대4 외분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야. 가로 4번 점 Q는 선분 뭐를 3대1로 외분한다. 점 Q. 점 Q는 3대1 외분? 점 Q? 아, 야, 점 Q 찾자. 점 Q 어디야 이거? 아, 이거. 점 Q인데 3대1 외분이래. 3대1 외분. 그러면은 이게 좀 왼쪽이 크니까 선분은 그럼 이거 왼쪽이니까 왼쪽. 그 외분점 오른쪽. 그럼 이쪽에 선분이 있겠네. 이쪽에 선분이. 아무튼 처음에 지금 뭐라 그랬어? 처음에 3이지 3. 그 3만큼 떨어져 3. 그 여기서 3만큼 떨어졌으면은 하나, 둘, 셋. 여기네, 여기. 여기 3이고 3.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봐야지. 1. 1. 1. 그 여기서 1. 여기다 여기 1. 여기네, 여기. 1. 그럼 선분 뭐냐? BC네, BC. 선분 BC가 되는 거야, 선분 BC. 그래서 3대 1. 선분 BC가 되는 거야, BC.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것도 3대 1 왼쪽이 크잖아. 그러니까 외분점이 여기서 생기는 거지. 여기서 선분은 뭐다? 선분은 BC가 되는 거야. BC. BC. 3대 1. 자, 이렇게 외분한다. 잘 모르겠으면은 언제든지 질문하고. 31번.
31번 점 C는 선분 AQ를 몇 대 2로 외분한다. 점 C, 점 C 찾자. 점 C 있고 선분 AQ 이거네. 자, 선분 AQ 요거다. 그러면 몇 대 몇 외분이냐? 그러면은 이거 저기 이거부터 봐야 돼. 순서. A가 먼저 앞에 있잖아. 그러면 A부터 C까지 얼마만큼 몇 대 몇 저기 얼마만큼 떠 이거 봐야지. 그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5네 5. 5. 답이 5네. 그래도 이제 Q도 봐야지. Q. 야, Q 보자. Q. Q는 그러면 Q는 이제 Q에서부터 C까지 얼마만큼 떨어졌냐면 2지 2. 그러니까 2가 되는 거지. 여기가 5대 2가 되는 거죠. 5대 2. 외분. 외분. 가로 2번. 자, 가로 2번 보자. 가로 2번. 점 모는 선분 PA를 7대 5로 외분한다. 선분 PA를 7대 5래. 7대 5. 그 왼쪽이 크죠, 왼쪽. 그러면은 외분점은 이쪽에 있겠지. 오른쪽에. 외분점. 외분점은 오른쪽에 있다. 7대 5. 7대 5. 7이 왼쪽에 있는 게 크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먼저 점 P. P에서 7만큼 떨어졌지. P에서. 그럼 P에서 7만큼 떨어졌으니까 찾아봐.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C네, C. 이게 7만큼 떨어졌네. 7. 그럼 답이 점 C인가 본데? 야, 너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보자. A. 그럼 A는 얼마만큼 떨어져? A는 5만큼 떨어져야 되지. 한번 해보자. A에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5 맞지? 5. 그러니까 7대 5 외분되는 거야. 7대 5 외분. 32번. 아니, 가로 3번. 31번 가로 3번. 점 P는 선분 모를 5대 2로 외분한대. 5대 2로 외분한다. 5대 2. 그럼 왼쪽이 크니까, 왼쪽이 크니까, 왼쪽이 크니까, 야, 이거 왼쪽이 크면은 그건데, 그 외분점은 오른쪽에 있는 건데, 오른쪽. 자, 그럼 보자. 그럼 여기서 5칸 떨어졌다. 그럼 P에서 일단, P에서 여기 5칸 떨어져야 돼. 5칸. 5칸 떨어졌으면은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Q인가 그러면 답이? Q인가? 이게 5칸 떨어졌고, 그 다음에 확인을 해야겠지. 또, 자, 2. 2. 2는 또 P에서 2만큼 떨어지지. 2. 2. 그러면 AQ인가 보네. AQ. 선분. 선분이 AQ가 되는 거지. AQ. 이렇게.
근데 조심해야 돼. 이 선분 AQ 쓰면 안 돼, 답에다가는. 뭘 써야 되냐? QA로 써야 돼, QA. QA를 써야 돼, QA. 그치? 이거 조심해야 돼. AQ 쓰면 틀려. 왜냐? O를 먼저 쓰는 거야, O를. 어? O. O. 2를 뒤에 쓰고, 2. 2. 그래서 이거 AQ 쓰면 틀려. QA 써야 된다, QA. 잘 봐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막 하면 안 돼. 두 번째, 아니, 네 번째 보자, 4번. 점 모는 선분 BQ를 1대 3으로 외분한, 점 모는 선분 BQ 찾자, 이거네. 1대 3으로 외분한대. 그러면은 B에서 1만큼 가야 되거든, B에서. B에서. 그럼 B에서 1만큼 가려면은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면 안 되겠지, 외분이니까. 이쪽으로 가면은 내분점 되잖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1로 가야 돼, 1로. 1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럼 일단 A가 나오네, A. 1만큼 가면은 A가 나오네. 그럼 A가 답인가? 두 번째는 뭐냐? 3, 3. Q에서부터 3만큼 떨어져야 돼. Q에서부터. 그럼 Q에서부터 3만큼 떨어졌는지 보자. 3만큼. 3만큼 떨어졌지, 그치? 3만큼. 자, 그래서 답이 뭐냐? 점 A가 되는 거야, 점 A. 점 A. 그래서 점 A는 선분 BQ를 1대 3으로 외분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잘 봐야 된다. 이거 선분의 순서, 점의 순서 잘 봐야 돼. 32번. 두 점 AB를 이은 선분 AB에 대하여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는, 좌표 구하는 거야, 좌표. 그러면 이제 그 외분점이 이제 어떤 건지 좀 이해가 됐을 거고, 이제는 이제 시험 문제 이제 푸는 거 대비 공식으로 빠르게 시험에 나면은 이거 언제 점 찍고 있냐. 공식, 일단 그 공식은 암기야, 암기. 이거 외분점 구하는 공식. 암기다, 암기. m-n분의 mx2-nx1. 단 m이랑 n은 같으면 안 된다. 내분점에는 같아도 된다. 내분점에서 같아버리면 이건 중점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건 어떻게 구하냐? 이건 어떻게 구하냐면은 먼저 1대2로 외분한다 했으니까 1대2를 먼저 쓰는 거야. 1대2. 1대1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점을 쓰는 거야. 3하고 3하고 밑에다 써. 그러니까 몇 대 몇인지 먼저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외분하는 점 P는 어떻게 구하냐? P는 외분점이니까 먼저 그 분모는 m-n이잖아. m-n. 그러니까 1 빼기 2야. 1 빼기 2.
1 빼기 2가 되고, 분자는 요렇게 곱한 게 올루가. 그러니까 내분점하고 곱하는 건 똑같지. 5, 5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 게 올루가. 근데 그 외분점이니까 빼기가 돼, 빼기. 그러니까 빼기 6이 되는 거야, 빼기 6. 그래서 그러면 분모는 마이너스 1이고 분자도 마이너스 1이잖아. 그래서 P는 뭐가 되냐? P는 마이너스 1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아니, 자, 플러스 1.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되는 거죠, 플러스 1. 플러스 이렇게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그리고 이게 점을 쓸 때에 수학에서는 점, 야, P1 이렇게 쓰면 또 틀려. P 쓰고 언제나 가로치고 1 써야 돼. 이거 가로 쳐야 된다. 가로 안 치면 틀려. 이거 봐. 여기서 문제도 봐. 이거 A 가로 3, B 가로 5 이렇게 썼잖아. 그러니까 점을 쓸 때는 이렇게 가로 쳐야 돼. 가로 2번. A는 3, B는 5. 이거를 2대1로 외분한다. 아, 참. 그럼 먼저 이제 공식. 이거 암기다. M 대 N. 자, M 대 N으로 외분하면은 m-n분의 mx2-nx1. 단 mn은 같으면 안 돼. 그럼 이제 뭐부터 해야 되냐? 2대 1을 먼저 써. 2대 1. 2대 1을 쓰고 그 다음에 밑에다가 점을 써. 3하고 이거 순서도 있어. 순서. A랑 B니까 이거 저기 3을 먼저 쓰고 5를 쓰는 거야. 그럼 이제 점 Q의 좌표는 어떻게 나오냐? 점 Q의 좌표는 이게 이제 분모는 외분이니까 2 빼기 1이야. 2 빼기 1. 분모는 2 빼기 1 되는 거고, 분자는 요렇게 곱한 게 여기. 아, 그럼 2 곱하기 10이네. 10. 10. 나 외분이니까 빼기. 빼기. 요렇게 곱한 게 여기. 3이네, 3. 그러니까 1분의 7이지. 7, 7. 그래서 점 Q는 Q 쓰고 가로치고 7. 이렇게 쓰는 거다. Q 쓰고 가로치고 7. 다음 33번. 33번 가로 1번. 이것도 암기, 암기. 그 공식. 공식 암기. 이거 말고. 가로 3번 있나? 아, 33번.